자, 제목 작성의 예를 보겠습니다. 지금 기사는 모두 제가 쓴 기사인데요. 자, 제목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모두 제목의 내용에는 충실한 제목인데 어떤 제목은 그냥 말 그대로 제목에 충실한 그런 형태로 제목을 제가 지었고, 때에 따라 또 어떤 제목 같은 경우는 독자들이 좀 읽을 수 있게 그렇게 쓴 제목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기자가 알아서 판단하여 그때그때 쓰면 되는 겁니다. 대구지방검찰청 이천십칠 년 법조비리 사범 단속 결과 발표. 제목만 보더라도 내가 하고자 하는 내용이 뭔지 바로 알 겁니다. 대구지방검찰청에서 이천십칠 년 법조비리 사범을 단속한 결과를 발표한 그런 기사구나. 코리아 아카데미 오케스트라 제일 회 정기연주회 이십오 일 성남아트센터 개최. 무료. 자, 이 제목 같은 경우는 코리아 아카데미 오케스트라에서 정기 연주회를 하는데 무료 공연이구나. 이런 형태로 이 기사 내용을 이 제목만 보더라도 알 수 있게끔 그렇게 쓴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독자들이 좀 읽을 수 있게 좀 읽어봐 주세요 하는 형태로 고발 기사를 쓰면서 쓴 제목입니다. 제이 회 경기 판타지아 로봇문화 등축제 똥물축제로 개최. 자, 좀 강한 표현을 썼죠. 이 기사 내용에 보면은 똥물로 인해 가지고 축제에서, 축제에서 열린 어떤 그 연못에서 나는 연못을 청소를 하지 않고 이 축제를 해서 거기서 악취가 나오니까 이로 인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여기 참 여기 구경하러 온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겪었다는 고발 기사 내용을 쓰면서 독자들이 좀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강한 단어를 썼습니다. 이렇게 제목을 쓰기도 하고요. 장경택 케이엔에스 뉴스통신 대표이사 동사모 이공일팔 상임고문으로 위촉. 이건 그냥 정보 전달에 충실한 내용입니다. 이 제목을 보면은 아, 장경택 케이엔에스 뉴스통신 대표이사가 동사모 이공일팔 상임고문으로 위촉이 됐구나. 이 기사 내용 읽지 않아도 이런 내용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피지에이 이천십칠 년 최고를 가리는 챔피언들의 뜨거운 전쟁. 스포츠 기사인데요. 아, 요거는 챔피언들이 엘피지에이 이공일칠 년 최고를 가리는 그러한 대회를 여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끔. 제목은 기사 내용을 압축해서 이 기사 내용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작성을 해줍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좋은 제목 작성 방법. 자, 제가 좋은 제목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제목에서는 사실은 좋은 제목, 나쁜 제목은 어떻게 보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목이라는 거는 다 같이 주-, 제목으로서 다 좋은 제목인데, 제가 말하는 이 좋은 의미는 독자들이 좀 더 많이 읽는 그런 제목, 즉 기사 내용하고는 상관없이 순수하게 그냥 제목만 놓고 봤을 때 어떤 제목이 좋은 제목이냐, 어떤 제목이 더 독자들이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제목이냐, 이거를 설명하기 위한 겁니다. 이거를 알고 계시면서 제목을 작성을 할 때 내가 글을 갖다가 내가 쓴 글을 독자들이 좀 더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또는 그런 경우에 이러한 거를 적용해 보면 좋을 겁니다. 첫 번째, 질문하기, 호기심 자극. 제목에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궁금해하게끔, 그래서 이 글을 읽어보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거죠. 예를 들면 아파트 구입 적절한 시점은 언제일까? 아파트 구입의 적절한 시점은 언제일까? 이 제목을 보면은 아, 여기 안에 보면은 내가 아파트를 구입을 하려고 하는데 언제 구입을 하는지 좋을지 답을 주지 않을까? 이런 심리가 드나요? 저는 드는데요. 이런 식으로 독자들이 호기심, 호기심을 자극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알 수 있게끔 궁금증을 유발하는 거죠. 그렇게 기사의 제목을 써서 그 글을 읽어봄으로 인해서 호기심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글이, 그런 제목, 어, 제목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유익한 정보 전달, 해법 제시. 내가 어떠한, 음, 정보를 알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전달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제목인데요. 예를 들면 영양제 구입 시 필수 확인사항. 내가 어, 마침 영양제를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포탈이나 이런 쪽에 영양제를 쭉 쳐봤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제목이 딱 떴습니다. 영양제 구입 시 필수 확인사항. 아, 그러면 내가 영양제를 마침 구입하려고 하는데 뭘 체크를 해봐야 될지 이거를 보면은 알 수도 있겠구나. 클릭을 하게 되는 거죠. 랭킹 정하기. 불꽃축제 관람하기 좋은 명당 베스트 파이브. 불꽃축제가 많이 열립니다. 곳곳에서. 그런데 이 불꽃축제를 관람하기 좋은 그런 명당이 있을 텐데 여기 보면은 명당 베스트 파이브라고 언급을 해줬습니다. 어, 그러면 내가 이 글을 읽으면 불꽃축제를 관람하기 좋은 다섯 곳을 여기서 알려주겠네? 그러면 한번 봐야, 봐야겠네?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게 되는 거죠.
성공, 감동, 휴먼 스토리. 예를 들면 평생 모은 적금 장학금으로 기부한 김할머니의 사연. 감동 스토리입니다. 이 제목을 보는 순간 김할머니의 사연이 궁금해지죠. 그래서 한번 클릭해서 읽게 되는 거죠. 겁주기. 예를 들면 강아지에게 치명적인 음식. 어, 우리 강아지에게 내가 그동안 많은 음식을 주었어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치명적인 어떤 음식을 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치명적인 음식이 무엇일까? 이 음식으로 인해서 내 강아지가 해를 당하지는 않을까? 겁주기. 그래서 이 치명적인 음식이 뭔지 알아보게끔, 알아보는, 알아보려고 하는 궁금증이 발생하게끔 그렇게 제목을 지어서 클릭하게 되는 겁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좋은 제목 사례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제목이고 하나는 시선을 끄는, 끌어서 독자들이 읽을 생각이 들도록 하는 기사를 비교를 했습니다. 첫 번째, 동사모 이공일팔 국민경제사회협의회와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 위한 협약 체결. 자, 이 제목 안에는 기사 내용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압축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 기사를 읽지 않아도 제목만 봐도 이 기사가 뭔지 알 수 있는 거죠. 제가 설명했던 기사 내용에 충실한 그런 제목입니다. 정석 제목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 글을 읽을 수도 있지만 제목만 보고 이미 내가 얻고자 하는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그냥 건너뛸 수 있습니다. 즉, 동사모 이공일팔이 협약을 체결했구나. 그걸로 끝나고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 시선을 끌어서 글을 읽고 싶을 정도의 그런 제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불꽃축제 최고 명당자리 네티즌 추천은. 자, 네티즌 추천한 게 뭐죠? 제목에 나와 있지 않아요. 이 글을 읽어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글을 읽어보고 싶게끔 그렇게 지금 유도를 하는 거죠. 이게 시선을 끄는 제목이라는 거죠. 둘 다 제목으로서는 좋은 제목입니다. 정석에 의한 제목 또는 시선을 끄는 제목. 그런데 제목으로서, 제목으로서 독자들이 글을 많이 읽게끔 유도하는 그런 제목으로서는 이쪽이 더 좋은 제목이라는 거죠. 이게 결코 나쁜 제목이라는 뜻은 아닙니다.